자, 27번 봅시다. 등비수열이네.
네.
그래서 얘를 AR의 n-1승으로 잡죠.
네.
그 다음 그 등비급수가 수렴했대요.
네.
그러면 뭐 첫째 항은 0일 리가 없으니까 공비가 이거겠구나.
네.
뭐 체크해 주시고 합도 줬어요. 등비급수의 합은 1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A.
이거 잘 봐야 돼.
네.
첫째 항을 잘 봐야 됩니다. 네, 이게 15다 라고 알려줬어요. 그러면 A와 R에 대한 관계식 한 개만 더 있으면 A랑 R을 찾을 수 있겠네.
네.
자, 그 다음 fx에 대한 힌트는 없어요.
네.
뭐 이거 있어봤자 뭐. 그래서 요거를 정리하고 그게 수렴하고 그게 합이 0이다. 수렴할 조건은 좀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로 대입할 거예요.
네.
그게 무슨 말이냐? Fx는 x세제곱 플러스 mx제곱 플러스 n도 못 쓰네. Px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r도 못 쓰네. M 이렇게 쓸게요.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대입할 거예요, 이거를. 그러면 급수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r의 n-1승 분의, 일단 an을 쓸까요? An 분의 an의 세제곱 플러스 pan의 제곱 플러스 qan 그 다음 플러스 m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럼 분모의 항이 몇 개니까?
한 개.
한 개니까 뭐 해보자?
째요.
그럼 an의 제곱 pan 플러스 q 그 다음 플러스 an 분의 m 이렇게 되겠죠.
네.
근데 이거는 등비수열이래요. 등비수열이에요.
네.
등비수열이 자주 나오는 이유는 역수를 취하더라도 등비수열끼리 곱하더라도 등비수열을 거듭 제곱하더라도 다 등비수열이 돼요.
네.
그럼 요것 또한 이쁘게 표현한다면 m 곱하기 이거 다 역수지 않습니까?
네.
그럼 바로 a분의 1 곱하기 r분의 1의 n-1승을 쓸 수 있어.
네.
그럼 공비가 이 범위였으니까 요 공비가 역수가 된다고 치면 이것도 뭐 이제 수학적 상식입니다. 이걸 역수 취한다 생각했을 때 부등식은 양변을 제곱하거나 역수를 취하거나 막 하지 말라고 했지.
네.
언제만.
둘 다 양수.
원래 그렇게 하죠.
네.
근데 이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부호가 같을 때, 좌변은 부호 같을 때, 그럼 얘는 부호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요렇게 나눠서 역수 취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거 역수 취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네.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공비가 1보다 크다 라고 돼버리니까 얘는 수렴을 할 수가 없어요. 그에 반해 요 놈은 수렴을 하죠.
네.
네, 어차피 공비가 이 범위였으니까 그걸 제곱하더라도 수렴하고요. 요 놈도 수렴하고요. 요 놈은 수렴할 수 있을까?
네.
잘 봐. 급수를 씌웠다고 생각했을 때 말입니다.
네.
여기 급수다라는 것은 n의 1부터 무한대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만약 상수가 이렇게 있었다 치자.
네.
그러면 상수를 무한 번 더하는 거잖아. 0이 아닌 놈이 계속 더해지는 거잖아.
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
발산.
발산하겠죠. 또 하나 이유 더. 급수가 수렴한다고 치면은 요 극한값은 뭐가 돼줘야 돼? 0이 돼줘야 되잖아.
아, 네.
근데 요 놈이 0이 아니면 극한값은 0, 얘는 0이고 얘는 0인데 얘는 그 0이 아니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요 놈이 제일 큰 문제죠.
네.
요 놈이 수렴하지 않습니다. 수렴하는 범위가 아니에요. 그 말은 이거 다 없어져라. 그 말은 Q랑 M이 다 0이어라. 그럴 수밖에 없다.
네.
생각할 수가 있는 거겠죠. 어때, 이해가?
네.
그래서 좀 쉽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정확한 이유를 들어서 했으면 해요. 자, 그럼 이젠 등비급수만 남았으니까요.
네.
저거 정리를 하면 a 제곱 곱하기 어떻게 말해야 돼?
아, R의 제곱.
의 n-1승. n의 개수를 뭐로 만들자?
1.
1로 만들자. 그게 가장 이쁘다.
네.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각각 수렴하니까 1 빼기 공비분의 첫째 항. 이걸 잘 보라 했어.
네.
그 다음 플러스 1 빼기 공비분의 첫째 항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근데 그게 합이 0이다. 그러면 양변에 1 빼기 r 제곱을 곱하게 되면 여기에 1 플러스 r이 한 개 남겠습니다. 어때, 이해 갔어?
네.
아닌가? 이렇게 하는 게 낫나? 이렇게 합시다. 양변을 곱하지 말고요. 요거를 1 빼기 r 1 플러스 r 분의 a 곱하기 a로 씁시다. 그럼 여기서 15다. 이게 15다라는 힌트를 쓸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여기는 15가 되겠죠?
네.
됐냐? 그 다음 요것도 15가 되겠죠?
네.
15p는 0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P, P, 15, 15 이렇게 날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 뭐 이 관계식만 남아요. 근데 문자 또 한 개 또 생겼지.
네.
그래서 이때는 이걸 먼저 쓰는 게 낫겠네요. 맞죠?
네.
그래서 F1은 1 플러스 P, 그게 마이너스 1 했으니까 P는 마이너스 3이다. 그럼 이걸 먼저 이렇게 끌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A다라는 것은 3의 1 플러스 R이다 라고 정리가 되고요.
네.
요것도 A다라는 것은 15, 1 빼기 R입니다. 할 수 있으니까 요 자리에 15, 1 빼기 R을 대입해주면 양변에 3 나눠서 5 빼기 5R은 1 플러스 R이다.
네.
6R은 4다. R은 3분의 2다. 아, 이 범위에 들어가는 것도 확실하다.
네.
그럼 A를 찾으러 간다면 여기다 대입할래요.
네.
그러면 A는 3 곱하기 3분의 5요. 그럼 A는 5요. 그래서 A3는 AR의 제곱이니까 5 곱하기 9분의 4, 9분의 20이 최종답이 되겠죠.
네. 네.
그 다음 28번 한번 봅시다. 좌표 평면에 A점이 있어요. 그리고 2분의 1보다 크다라고 돼 있는데 그 이유는 아직 모르겠어.
네.
그리고 A를 지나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T래. 반지름이 2분의 1보단 크대.
네.
제1사분면 중심이 지나는 원. A를 지나면서 중심이 제1사분면에 있으면서 X축에 접한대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뭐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 X축에 접하면서 Y절편 중에 하나가 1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 여기가 중심이 제1사분면 있는 거 맞고요. 그 다음 반지름이 T 라고 했고요. X축에 접한다는 힌트 써야 되고 뭐 여기든 여기든 A 0,1을 지나야 된다 힌트를 다 써야 됩니다.
네. 네.
그럼 첫 번째로다가 중심을 줬나 봤더니 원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이거인 두 직선의 y절편 찾아라. 네, 원의 정보는 더 이상 끝났어요. 그럼 중심을 A, B로 일단 잡아놓고 X축에 접한다는 힌트를 쓴다면 여기 거리가 곧 반지름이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 거리가 지금은 B지 않습니까?
네.
제1사분면이니까 A랑 B가 양수. 그래서 여기 B의 값을 T로 바꿀 수 있겠네. 됐나? 그 다음 이 점을 지난다라는 힌트는 두 가지로 쓸 수 있어요. 원방을 써놓고 원의 방정식 이렇게 설정해놓고 1,0 대입한다.
네.
그리고 그랑 똑같은 게 그냥 이 점과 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 t랑 같아요 라는 걸 쓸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의 거리가 루트에다가 a제곱 플러스 t 빼기 1의 제곱인데 그게 t입니다. 그럼 양변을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t제곱 빼기 2t 플러스 1은 t제곱. 그래서 a제곱은 2t 빼기 1, a는 또 양수니까 제1사분면의 점 x좌표니까 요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중심이 다 t로 표현됐다, 그치?
네.
여기까지 뭐야? 여기까지는 어려움이 없어요. 그냥 힌트를 주어진 대로 그대로 쓴 겁니다. 그리고 나면 이젠 고1 문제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어떤 직선과 접한다 라고 한다면 기울기 알려준 이 상태에서 접한다라고 하면 기울기를 알려줬으니까 접하는 직선은 두 개 나오겠죠.
네.
그러면 원과 직선이 접한다고 하면 어떤 개념 많이 쓴다고 했어?
아, 중심.
D는 R.
<laughs> 네.
됐어? 그래서 요 놈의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알파 이렇게 잡아놓고 요 직선과 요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라는 D는 R을 많이 쓰죠.
네.
그래서 양변에 4를 곱한다면 3x 플러스 4y 빼기 4알파는 0 이란 일반형과 요 중심 루트 2t 빼기 1, t라는 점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네.
그럼 루트 9 플러스 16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입니다. 그럼 절대값 3 루트 2t 빼기 1 그 다음 빼기 4 플러스 4t 그 다음 빼기 4알파 그리고 그게 반지름 t랑 같다.
음.
아이고 힘들어라. 그러면 3 절대값 3 루트 2t 빼기 1 플러스 4t 빼기 4알파 요게 5t랑 똑같고 얘는 절대값을 푼 대신에 풀마 이렇게 붙입시다.
네.
어머야, 풀마 붙입시다.
네.
근데 사실 t가 지금 변수인데 풀마 붙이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우리가 이것도 수학적 상식이야. 절대값 x가 5다라고 하면 x는 풀마 5죠.
네.
근데 절대값 x가 2x 플러스 1이다라고 하면 x는 풀마 2지랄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범위 나눠야 되겠지.
네.
근데 이걸 왜 이렇게 푸냐? 이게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냐면 요놈의 부호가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어서 그래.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붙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아마마마마마 이렇게 붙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얘가 무조건 양수 아니겠습니까? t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풀마가 붙어도 된다는 거야. 이게 좀 센스죠.
네.
그럼 우리는 y절편 찾는 게 목적이에요.
네.
그래서 알파가 정상적으로 두 개 나오는 거 맞죠?
네.
그래서 4알파는 으로 바꾼다면 3 루트 2t 빼기 1 플러스 4t 넘긴 거야. 그 풀마 5t가 되겠죠. 그래서 한 번은 ft로 얘기를 한다면 ft는 작은 거야.
네.
3 루트 2t 빼기 1 알파를 구하고 있는 거야.
네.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겠죠? 마이너스 t 그를 4로 나눈 거.
음.
그다음 한 번은 알파는 이젠 큰 거, 얘가 플러스가 되는 거 3 루트 2t 빼기 1 플러스 9t를 4로 나눈 거. 어때, 이해가?
네.
그러면 이렇게 두 개 관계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솔직히 어렵습니까?
아니요.
하라는 대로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발상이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음.
그냥 하라는 대로 하는 거지. 중간중간에 수학적인 센스만 좀 들어가면 되는 거지.
네.
연산만 잘 주면 되는 거라고. 알았어?
네.
그러면 요거 미분하래요.
네.
맞지? 미분해서 0 되는 거, 그 k 값을 찾아서 여기도 적용시켜 보랍니다. 결국 둘 다 미분하는 거네. 그럼 f prime t는 이것도 몫의 미분법도 아니네.
음.
4분의 1 앞에 놔두고요.
네.
요놈 미분하게 되면 이거 미분하는 거 루트 fx 미분 공식처럼 이런 좀 마 됐어?
아, 아, 네. 네.
그럼 4분의 1에다가 요놈 미분한 거 3 놔두고 2루트 2t 빼기 1분의 2가 되겠고 맞냐?
네.
그 다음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요거가 그냥 0이 되는 거 찾읍시다. 그거의 t 값이 한 개 나오길 바래야겠죠.
네.
그럼 얘는 필요 없고요. 요놈 정리하면 루트 2t 빼기 1이 3이면 됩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럼 t는 5면 되나요?
네.
이게 k 값이네 곧.
어,
그러면 따라서 g prime 5 플러스 8 13 찾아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거고요.
네.
다시 한번 더 얘를 미분한다고 치면 네가 해봐라.
4분의 1.
놔두고 곱하기
3. 2 루트 2t 빼기 1분의 2.
지워주고요.
네.
플러스 9.
그래서 4분. 아, 4, 네, 9.
대단하네. <laughs> 자, 그럼 G prime 13을 찾자.
네.
그럼 4분의 1에다가 요거 13 넣으면 25죠.
네.
5분의 3. 깔끔하네. 이렇게 되겠고요. 얘는 5분의 45지 않습니까?
네.
그럼 5분의 48. 깔끔하네요. 맞죠?
네.
그래서 5분의 12가 최종답이 되겠습니다.